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고요. 당시 북왕국 이스라엘의 영적인 현상과 그리고 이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호세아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주전 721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기 직전에 일어났던 상황이고요. 이때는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할 때인데 이스라엘의 역사상 부유하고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모든 것들이 넉넉할 때 영적으로 많이 부패했던 그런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1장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2절 여호와께서 비로소 호세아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아내를 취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행음하였음이니라. 3절 이에 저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취하였더니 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매 4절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라. 5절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6절입니다. 고멜이 또 잉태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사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7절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저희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8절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된 후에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매 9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명령하십니다. 음녀 고멜을 데려다가 음란한 자녀를 낳으라고 말씀하셨고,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고멜을 데려다가 결혼하고 음란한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들과 딸의 이름 앞에 로라고 하는 이름을 붙입니다. 로란 말은 히브리 말로 아니다 그런 뜻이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성을 보시고 그 죄악상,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가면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 죄악상을 말씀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경건하지 않다는, 거룩하지 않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1장 10절과 11절입니다. 10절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측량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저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사신 하나님의 자녀라 할 것이라. 11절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두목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하나님께서 앞부분에서는 1절과 9절에서는 그들의 죄악상이 너무 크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의 자손이 아니고 하나님도 그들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라 하고 말씀하셨지만 10절에서 보면 그러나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내릴 것을 예시하고 계십니다. 호세아서는 이렇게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긍휼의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불의 불신앙 그리고 불법에 빠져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강한 책망을 하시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인을 데려다가 음란한 자녀를 낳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살아가는 저들의 모습이 마치 음란한 여인과 같다고 말씀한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그러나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긍휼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행자재하는 인간의 모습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죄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하죠.
하나님은 지금도 끊임없는 사랑과 긍휼로 하나님을 떠난 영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휼의 하나님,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음녀와 같은 우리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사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름받았사오니 경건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